아기 고양이 입양 첫날, 둘째 입양 과정 대공개! 팍씨완달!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일일, 이날은 제 둘째 달콩이를 입양한 날이에요. 고양이 쉼터에 처음 봉사하러 갔다가 둘째 입양 제의를 받게 되었습니다. 사실 생각지 않았던 일이었지만 제의를 받고 난 후 둘째 입양을 진지하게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원래 둘째 고양이도 첫째 완두처럼 길에서 지나치기 어려운 아이가 생기면 그때 입양하려 했었거든요. 하지만 쉼터 아이들을 보니 마음이 쓰였고 완두를 생각해서라도 이렇게 입양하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 판단했어요. 고양이 합사는 정말 어렵다는 이야기가 많기 때문에 완두의 성향과 잘 맞을 것 같은 아이로 신중하게 결정했죠. 완두는 두세 살 추정 중증 구내염을 앓는 손 안 타는 고양이라 고민 끝에 건강한 아기 고양이를 입양하기로 결심했어요. 화면의 왼쪽에 있는 고등어 냥이가 우리 달콩이에요. 입양 전날 달콩이가 병원에서 간단한 검사를 하기로 해서 쉼터에 왔었는데요. 어쩌다 보니 이날 바로 병원 다녀온 후 저희 집으로 가게 되었죠. 아기 고양이들은 대부분 장난감 놀이에 적극적이긴 하지만 달콩이는 그 중에서도 유독 눈에 띄게 활동적이었어요. 다른 아기 동생들과 엎치락뒤치락 하기도 하고 장난을 잘 받아주는 냥이사랑 쉼터의 케찹 오빠와 레슬링을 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사람 가까이는 잘 오지 않았어요. 고양이들을 더 좋아하는 듯 했죠. 친해지기 위해 자꾸 만지려 해봤지만 피하고 안 좋아하더라고요. 당시 쉼터엔 아기 고양이들이 꽤 많았답니다. 아무튼 달콩이는 병원에서 간단한 검사 후 이상 없이 저희 집으로 오게 되었어요.
진짜 웃겨.
그러나 입양 후 아기 고양이가 달라지고 말았는데
완달.
이때를 생각하면 아직도 마음이 짠합니다. 쉼터의 언니 오빠들, 동생들은 갑자기 사라지고 낯선 공간과 낯선 사람, 정말 무서웠을 거예요.
여긴 어디냐옹? 나 무섭다냥.
아기 고양이이고 쉼터에선 워낙 활발하고 잘 먹고 잘 지냈기에 환경이 바뀌어도 씩씩하게 적응할 거라 착각했었죠. 달콩이가 잘 먹는다던 습식을 줬는데 고개도 돌리고 거부했어요.
달콩아, 먹어봐.
응?
그렇게 한참을 거부했죠. 캐리어에서 나오지도 않았고요. 그래서 장난감을 흔들어 보았어요. 달콩이는 쉼터에서 장난감이라면 환장했었거든요.
콩다리, 콩다리. 달콩달, 콩다리, 콩다리. 달콩아.
이렇게 이름도 많이 불러주었죠. 하지만 장난감을 쳐다만 보고 손으로 치거나 큰 반응을 보이진 않았어요. 뭐 그래도 아주 아주 살짝은 마음이 열리는 느낌? 익숙한 냄새가 나면 좋다기에 제가 쉼터에서 신었던 양말을 옆에 두기도 했죠.
나와봐. 아기야. 아기야.
달콩이가 마음이 열릴 때까지 긴 시간 놀아주었어요.
나와봐, 아기야.
여긴 대체 어디지?
꼬물이 장난감으로 열심히 유혹해보았지만 결국 등을 돌리네요. 새벽 세 시경 어디선가 자꾸 지독한 응가 냄새가 났는데 한참을 못 찾다 숨숨집 안에서 겨우 발견했어요. 침대 밑에 숨어 몇 시간 동안 안 나왔어서 침대 밑에 쌌나 했는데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언제 숨숨집을 들어갔었는지.
여기 먹어봐요.
정말 한참을 추루로 유인해 보았었는데요.
아이고, 착해라.
드디어 나옵니다. 저희 집에서의 첫 식사가 되었네요.
아이고, 잘 먹네. 이렇게 잘 먹는데 왜 여태 안 먹었을까? 응?
침대 밑에서 나오길 몇 시간 동안 기다렸어서 정말 감격이었어요.
우리가 최고예요? 이리 오세요.
꽤 맛있는걸?
아유, 오세요. 옳지. 아이고, 이뻐. 아이고, 착해. 조금만 더 나오면 좋겠다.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오,
나 사실 배고팠다옹.
이뻐. 음. 이렇게 꿀돼지가
진작 먹을 걸 후회된다옹.
여태 안 먹었어? 이렇게 꿀돼지인데. 그래. 어이구, 나와라.
먹어줘서 집사는 그제야 한숨 내려놓았습니다.
이쁘다.
약간 어리둥절하지만 너무 맛있는 듯합니다.
어이구, 착해라.
이쁘다.
입양 후 약 여섯 시간 만에 침대 밑에서 모습을 비춰주더군요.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이 기회를 틈타 만져보았는데 피하더라고요.
응? 아이고, 이뻐. 좀 만져보자. 삐졌어?
싫어, 만지지 마.
아이고, 막 씹어먹네.
주루만 주란 말이야.
그런데까지. 미안해.
어찌나 귀여운지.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츄르라도 잘 먹어줘서 참 다행이었어요.
<laughs> 귀여워.
츄르 덕에 제 다리 위로 올라오기도 했네요.
배가 고팠지? 배가 고팠어.
아기 고양이 달콩이는 이 이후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을 했을까요?
<laughs> 아이고, 깨물어 먹네, 막.
달콩이의 아기 고양이 시절 입양 후 적응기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뵐게요. 안녕!
완달.
야, 미치겠다.